Change me, really? Thank God bless you for the truth. Roses, red roses, roses.
가슴 뒤집고 올리고. 뭐라겠죠? 시작! 아, 너무 잘한다, 너무 잘한다. 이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따라오는 어르신도 있고 또 주무시는 어르신도 있어요. 아무리 내가 즐겁게 해도 병이잖아. 주무신다? 그래서 집중하는 방법. 오! 박수 두 번 칠까요? 박수 두 번 시작! 어, 너무 잘한다. 박수 세 번 시작! 아, 너무. 근데 입은 왜 안 찢어? 입도 찢어줘봐. 박수도 치고 머리도 생각하고 입도 찢어야 내 머리가 살아난대. 지금 죽을라 해도 죽을 수가 없어. 백오십까지 약으로 살린대. 그러니 내 육신이 건강해 나만 손해 아니겠죠? 그래. 그러면 어떻게 할까? 박수 다섯 번 시작! 어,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한다. 자, 원장님한테 배운 속이 뻥 뚫어지는 허무 박수. 시계 박수로 바꿀게요. 두 시 어떻게 할까요? 두 시! 왜 이래? 두 시 치라고. 두 시! 그렇지! 세 시! 네 시! 어, 너무 잘한다. 그러면 내가 하는 말에 맞춰서 한번 해보실래요? 다섯 시 반 시작! 반 어떻게 할 거야? 이, 이, 이게 또 재밌는 거야. 이걸 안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니까 어른들이 아, 막 이런 사람도 있고 안 가! 안 가는 사람도 있어. 그거 보면서 막 얘기하는 거야. 오, 안 가! 안 가! 안 가! 어, 어, 이거! 야, 재밌다. 여러 가지 반응이 나와요. 그걸 안 가르쳐줬으니까. 막 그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야. 어르신, 괜찮다. 반, 요것도 괜찮다. 칭찬하는데, 근데 나는 이렇게 할 거다. 자, 어깨 뻥 들고. 두 시! 세 시! 네 시 반! 하나, 둘, 셋, 넷, 반! 뭐가 나올지 몰랐잖아. 그럼 이거는 자기들이 당황해서 어, 뭐 이렇게 가는 거야. 그런데 이게 왜 개그도 있었어요. 허무하게 탁 내려놓으면은 스트레스가 탁 날아가잖아요. 근데 중요한 거, 발까지, 발까지. 오른발 들어가. 안 들어져? 다시 오른발. 책상 잡고 들어가. 어른들은 안 들어지잖아요. 그래서 뭐 책상 한 손으로 잡고 발 들어가. 시작. 옳지, 잘한다. 이렇게 얘기하면서, 자, 시계박수. 일곱 시 반. 응? 어렵대. 숫자가 많아지니까. 근데 저는 열다섯 개까지 가거든요. 자, 똑같이 맞춰보라고 이 사람들한테 기쁨을 주는 거야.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. 두 시, 세 시 너무 쉽잖아요. 근데 많아질수록 못할 것 같은데 딱 맞으면 자기네가 만족을 해요. 어르신들이. 그래서 어쨌든 열다섯 가지 가지만 지금 일곱 시 반. 준비! 야! 준비! 야! 준비! 야! 옳지야, 잘한다. 어, 너무 잘한다. 원장님 여기 간식 더 주셔야 돼. 좀 이따. 이렇게도 얘기해. 아.
어르신 간식 준비됐어요.
어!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서로.